완전한 비핵화로 나가려는 것은 우리 당과 공화국 정부의 불변한 입장이며 나의 확고한 의지입니다. 평화체제로 전환하기 위한 다자 협상도 적극 추진하여 항구적인 평화보장 토대를 실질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나는 앞으로도 언제든 또다시 미국 대통령과 마주 앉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우연히 공화국에 대한 제재와 압박으로 나간다면 새로운 길을 모색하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전제 조건이나 대가 없이 개성공업지구와 금강산 관광을 재개할 용의가 있습니다. 자력갱생, 견인불발하여 투쟁할 때 나라의 국력은 배가 될 것이며
Iran nuclear deal. Then you look at North Korea. We're doing really well. Rockets aren't being fired. Missiles aren't being fired. We're in no rush.
조선반도의 평화 안정을 이루가기 위한 새로운 길을 모색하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조성길 대사 대리는 이탈리아 공관에 지금 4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임기 만료에 앞서 11월 초에 공관을 이탈해서 지금 잠적했다. 국정원에 그 어떤 연락을 취했거나 두 달간, 잠적된 두 달간 그런 적은 없다라고 국정원이 확인했습니다.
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신년사에 관심이 집중됐던 새해 벽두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사에는 관심이 좀 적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대통령 입장에서 좀 멋적은 신년사 장면이 아니었던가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북미 간의 비핵화 협상의 전개가 향후 한반도 운명을 가를 초미의 이제 관심사가 되고 있죠. 국제사회도 이를 아주 주목해서 보고 있던 상황에서 어쩔 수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신년사에 대한 다양한 분석들이 국내외에서 제기됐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건 미국의 보수 성향 싱크탱크죠. 헤리티지 재단의 브루스 클링너 선임연구원의 평가입니다. 김 위원장이 화해와 평화의 상징인 올리브 가지를 내밀었으나 가시도 함께 내밀었다. 아주 날카로운 가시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자, 이러한 언급들도 여기저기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한 맥락에서 볼 때 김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밝힌 새로운 길로 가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길에 눈길이 쏠립니다. 자, 몇 가지 가능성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핵미사일 실험을 재개하면서 다시 군사적 대결, 긴장 고조로 나아가느냐. 또 미국과의 협상에 치중하는 지금의 현 상황에서 중국과 좀 더 밀착 노선으로 가는 것 아니냐. 이제 여러 가지 설왕설래 얘기들이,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 정보기관에 몸담으면서 북한 지도자의 발언의 그 의미를 분석하는데 천착해온 로버트 칼린 스팀슨 센터 연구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신년사에 나왔던 부득불 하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다, 새로운 길로 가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완곡한 완곡 어법에 주목을 했습니다. 김 위원장이 일단 대화에 희망을 걸고 있는 그러한 점에 무게를 싣는 그러한 분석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간 비핵화로 나아가는 그 핵신고 조치와 제재 해제를 놓고 이제 양자 간 협상이 교착 단계에 접어들면서 이제 성과를 내지 못하는 답답한 국면이 이어졌었죠. 김 위원장이 이제 항구적인 평화 체제로 나아가는 다자간 협정, 이것을 언급한 것도 돌파구 마련을 위한 모색과 이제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준 대목이라는 평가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시계추를 되돌려서 지난해의 신년사 국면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재작년 말까지 그 북의 잇따른 핵과 미사일 도발로 그야말로 한반도 정세는 일촉즉발 뭔가 폭발할 수 있는 양측의 대결이 실제 어떤 무력 충돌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긴장 국면이 고조가 됐던 때입니다. 그러던 작년 연초에 김 위원장이 남북 및 북미 대화 의지를 천명하면서 이후 극적으로 드라마틱한 긴장의 완화 국면이 전개가 됐죠. 물론 그러다 하반기 들어서 여러 가지 비핵화 협상에 현실에 놓여있는 덫에 걸리면서 교착 국면으로 접어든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제 한 해 전에 그러한 상황을 돌이켜보면 이번 신년사 또한 지난 한 해간의 이제 변화를 되돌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분명히 한 점, 그 점을 일단 우리가 주목해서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신중론도 있습니다. 북이 사실상 핵 보유국을 선언하면서 전혀 진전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자, 올 한 해 한반도의 명운을 놓고 이제 각국이 비핵화의 체스 게임을 치열하게 이제 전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게임의 수순과 전개가 이제 어떻게 될지 신이 아닌 이상 누구도 예단할 수 없는 일이죠. 일단은 우리가 그동안에 얻어낸 성과를 분명히 하면서 한 발 한 발 전진하는 지혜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김 위원장은 남북 간의 일련의 군사 긴장 완화 노력을 언급하면서 사실상의 불가침 조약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이 같은 인식과 공개적인 언급은 한반도에 사는 우리 모두가 환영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북측의 모든 주민들도 김 위원장의 이제 신년사를 접하게 되죠. 북쪽의 주민들도 이러한 사실들을 공유한다는 점에서도 또한 그렇습니다. 자, 김 위원장이 북의 일반 주민들을 대상으로 완전한 비핵화를 언급한 것, 이 부분도 분명한 진전이라고 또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김 위원장이 스스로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다고 말한 완전한 비핵화란 조선반도, 즉 한반도 전역의 비핵화, 그러한 개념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남쪽에서 얘기하는 그 북한의 비핵화라고 하는 부분과는 내용이 좀 다르고, 이 부분에서 미묘하게 남북의 입장이나 시각, 그리고 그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맞부딪히는 지점인데요. 북의 웹사이트 우리민족끼리가 지난달, 그러니까 12월 31일 날 내놓은 논평을 보면 이런 부분이 잘 드러납니다. 우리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지난해 11월 문재인 정부의 국가안보전략을 내놨는데요. 국가안보전략에 나온 내용을 우리 민족끼리는 비판을 합니다. 조선반도 비핵화와 그 북핵 문제 해결을 나란히 병기한 것을 문제 삼으면서 이러한 의도가 매우 불순하다고 비판을 했는데요. 다시 말해 그 북의 입장은 한반도 비핵화 달성을 내걸며 또 미국의 전략자산 배치 등에서 변화를 도모해온 그간 입장의 그러한 연장선상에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주민들을 향해 김정은 위원장이 최고 지도자의 육성으로 완전한 비핵화를 언급한 사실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북의 전략적 노림수를 담고 있는 용어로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또 그렇게 봐야 하지만, 역으로 말해 이는 북측이 스스로 비핵화 진전의 결단을 내부에 이해시키고 또 합리화하는 데에도 활용될 수 있는 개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서로 간의 입장 차이를 고스란히 담고 있어 이제 논란과 이견을 낳을 수 있는 그런 대목이지만, 또 이 용어의 모호성, 이 부분으로 인해서 동시에 서로가 그 비핵화 협상의 내용을 놓고 서로가 손해보지 않았다고 여기게 하는 그러한 협상의 성공을 이끌어내는 마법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올 한 해 그 한반도 비핵화가 우리 모두가 원하는 평화 정착의 결실을 맺는 그러한 촉매로 작용하게 되기를 바라며 금주의 브리핑을 마칩니다.